한국화, 서예에서 화면에 도장이나 글씨를 남기는 것을 낙관이라고 합니다. 낙관은 도장 찍는 것뿐만 아니라 그림의 제목이나 내용, 그린 시기나 이름 등을 글로 쓴 것도 포함됩니다. 말하자면 낙관은 글씨나 그림을 완성하여 마무리하기 위해 작가의 호와 이름, 제작 연월일, 제작 동기 등을 기록한 것입니다. 낙관은 글씨에 색이 찍히는 양각이 있고 주변에 색이 들어가고 글씨는 하얗게 남는 음각이 있습니다. 김홍도의 낙관은 음각으로 글씨가 조밀하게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위쪽에 하는 상관과 아래쪽에 하는 하관으로 구분합니다. 낙관의 길이에 따라 긴 것을 장관, 짧은 것을 단관이라 합니다. 상관에는 보통 시나 글의 제목, 그리고 작품을 선물받은 사람의 이름이나 받은 날짜, 글을 쓴 장소 등을 적게 됩니다. 하관만 있을 때는 단관이라 하며 상관과 하관이 함께 있을 때는 쌍관이라고 하는데 낙관할 장소는 여백에 따라 작가 스스로 정하면 됩니다. 낙관을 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첫째, 낙관을 요란하게 해서 그림을 어지럽히면 안 됩니다. 둘째, 낙관을 할 때의 글씨체는 본문과 일치해야 합니다. 또 그림이나 글 내용과 반드시 조화를 이루도록 해야 합니다. 중국에서는 원나라 때부터 자신의 그림에 도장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조선 후기에 이르러서야 낙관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조선 초기와 중기에 활동했던 안견이나 신사임당의 작품에는 낙관이 찍혀있지 않습니다. 조선 후기 들어와 화가들의 위상이 높아지면서 자신의 작품이라는 것을 인증하기 위해 도장을 찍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친구를 부를 때 보통 그 친구의 이름을 부릅니다. 세린아, 세은아, 보람아 하면서 말입니다. 그런데 상대방의 나이가 조금 많거나 신분이 높을 때, 나이가 비슷해도 함부로 이름을 부르기 어려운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남의 이름을 마구 부르자니 상대방에게 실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자와 호를 지어 불렀습니다. 이렇게 자와 호는 부르기 편하도록 만든 두 번째 이름 또는 별명과도 같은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자와 호는 어떻게 다를까요? 자는 중국이나 우리나라에서 주로 관례 때, 즉 성인이 될 때 붙여주는 이름입니다. 이때 자는 주로 부모나 집안 어른 등이 지어줍니다. 이와 달리 호는 누구나 허물없이 부를 수 있도록 지은 칭호인데 웃 어른이 붙여주기도 하지만 스스로 지어 부르기도 합니다.
이렇게 스스럼 없이 부르라고 붙여진 이름이므로 조선시대에는 이름이나 자보다 호를 더 많이 썼습니다. 이이나 숙헌보다 율곡이란 이름이, 이황이나 경호보다 퇴계란 이름이 우리에게 친숙한 것도 이름이나 자보다 호를 더 많이 사용했기 때문입니다. 호를 지을 때는 그 사람의 특징이 나타나게 짓기도 하고 태어난 곳을 기억하기 위해 고향의 지명을 따서 쓰기도 합니다. 내 친구 온백은 겸재의 그림을 논하자면 하는 식으로 불러주면 말하는 사람이나 듣는 사람이나 예를 갖추게 되고 자와 호의 주인에게도 큰 신뢰가 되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을 보면 조선시대에는 상대방을 공경하고 배려하는 예의가 매우 발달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영조 또한 한나라의 왕이지만 정선을 보고 겸재라고 불러 그를 존중하는 마음을 나타냈다고 합니다.